부사장님 안녕하세요. 지산명가 단톡방 참여는 안 하지만 잘 보고 있습니다. 소개해 주셨던 안양 IS 비즈타워 저희 아직도 임대가 안 맞춰졌어요. 답답해서 문자 드리네요. 아, 인테리어도 다 했답니다.
다음 편에는 제가 가서 직접적으로 확인해보고 해결 방안을 모색해 드리겠습니다.
자, 장금이가 간다. 어디 가는 거죠, 우리?
네, 안양 IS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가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 먼저 호실을 먼저 보고요. 적정한지 확인하고 단점 같은 게 좀 있는지 그것도 확인하고 부동산에 가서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이 돼 있는지 이런 거 확인하고 또 잘 부탁하고. 엘리베이터가 엄청 빨리 들어가요.
대박이야.
63빌딩 같아요.
대박이다.
네.
뭐야?
와, 엄청 빨리 나간다. 여기 인테리어 된 데가 정말 많네요.
그러니까 이사님 말대로 저도 이제 오늘 처음 올라와 보는 건데 인테리어가 경쟁력이 엄청나다.
여기도. 네. 다 한 60%는 돼 있나 봐요.
진짜로. 그러니까요.
네.
여기 호실이거든요.
네.
예, 호실 우선은 비밀번호는 좀 제가 가리고, 예.
네.
자, 세부적으로 꼼꼼하게 체크하셔가지고 어떤 점이 장점이고 어떤 점이 단점인지 솔직하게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네.
여기에 장점은 베란다 서비스 면적이 있습니다.
대박, 너무 좋아요.
이 서비스 면적이 어마어마해요.
네. 재보겠습니다. 갖고 왔습니다. 네, 13.8m. 여기가 13.8m, 1.8m 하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약 13평형 정도가 서비스 면적인 것 같아요.
13평.
네, 네.
근데 이제 그러면 이쪽이 대략적으로 5평이 좀 넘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 7평은 그냥 공짜로 가져간 거예요, 이분이.
그렇죠. 너무 큰 이익을 보셨죠.
그러면 7평이 분양평수로 따지면 14평이에요.
그렇죠.
14평에 이게 700만 원대니까 700만 원 초반이니까 대충 700만 원 따져도 얼마를 공짜로 가져갔냐면 거의 1,000만 원 돈. 1,000만 원 돈 이득 보신 거야.
돈 버셨습니다.
룸을 좀 살펴봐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룸을 보실 때 제가 봤을 때는 좀 기본적으로 좀 룸을 꾸며 놓으신 것 같은데 활용 공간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봐주실래요?
네, 네. 네. 네, 네, 네. 룸이 3개가 있거든요.
예.
자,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예.
소회의실 또는 직원들 잠깐 티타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만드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열어볼까요? 근데 여기 들어오니까 약간 후끈합니다. 이게, 네, 냉장, 그러니까요.
그럼 냉난방이 환풍구가 없네요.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럼 이거는 제가 전화를 해서 기본적으로 이거는 임차인이 들어오면 해줄 수뿐이 없어요.
네. 해줘야죠.
예, 그럼 그걸 요구사항을 들어주셔야 된다고 제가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어쨌든 이렇게 닥트 시설을 해서 냉난방기가 여기 룸에도 될 수 있게끔 이게 해줘야 되는 게 기본인데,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 한데 요거 좀 약간 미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요거는 해주는 걸로 제가 요구를 하겠습니다.
네. 네, 해주는 걸로.
예. 자, 요건 마지막.
네, 우리 대표실.
예.
예.
네. 대표님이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정말 훌륭한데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약간 후끈한 감이 있고 창이 굉장히 넓은데 여기 남향으로 많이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창에 블라인드 설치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요것도 제가 전화를 드려서 들어오는 임차인분들한테 선물로 블라인드까지는 설치를 해주셔야 될 것 같다.
네. 네. 네, 네, 네.
이거를 또 좀 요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웬만하면 들어오시는 분들이 불편하지 않게끔 돈이 더 비용이 많이 안 들게끔 뭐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옥상 정원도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 이제 7층에 위에 있는 지금 옥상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휴게공원인데, 여기 이제 반씩 나눠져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저쪽에 이제 C동 기숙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A동이 있고, 여기 B동이거든요. 여기서 바라보는 view는 뭐 말할 건 없네요. 저기 하천도 보이네.
네.
실사용 면적이 35평이 좀 약간 넘는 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서비스 면적이 13평 정도가 되잖아요.
네. 네.
그럼 실제로 두 개 합치면 뭐 48평.
네, 네, 네. 네. 거의 50평까지도 갈 수 있는.
그렇죠. 이제 지금 그런 공간에서 view가 확 터진 거, 이거는 상당히 장점이다.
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엄청 장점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좀 문제점이 있다면 좀 이렇게 좀 아쉽다, 뭐 이런 점이 있다 그러면 한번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네네네.
예.
조금 아쉬운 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룸 안에 냉난방기가 들어갈 수가 있게 해주셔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서 그거는 다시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특히 대표실에는 블라인드 설치를 해서 밝은 빛이 들어오지 않게, 그리고 너무 더 덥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한다면 여기에 싱크대 부분이 탕비실에 약간의 독립 공간으로 조금 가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 탕비실. 그 공간 분리가 좀 안 됐다 보니까 좀 여기 조금 단점으로 보이긴 하네. 그렇게 얘기하니까.
네, 이게 딱 보이니까. 네.
아, 그러면 이제 우선 여기 임대가 부분에 대해서는 적정한 건지 우리가 또 부동산 가서 좀 확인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죠.
부동산. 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220부터 230도 가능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는 지금 눈에 이게 2차 찾아간 이유가 있었잖아요.
네, 네.
어쨌든 그 인테리어가 어떻게 됐는지, 또 부동산하고 관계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 다음에 그 호실이 그쪽 수요가 좀 적정하게 좀 많이 있는지, 그럼 여러 가지로 이제 저희가 이제 팩트 체크하기 위해서 갔다 왔는데 좀 확인해 보니까 어때요?
네.
그 대중종 호실 평수가 그 전용 면적이 35평에 지금 서비스 면적까지 하면 거의 한 48평 정도 되는데, 그거 확인해 보니까 좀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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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여기보다는 저 인천 유원보다는 큰 호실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이게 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대형 평수를 찾으시는 분, 초대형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한 30평에서 한 50평 사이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 수요가 많은 곳이라고 저도 이제 처음 알게 된 거예요.
네.
사이즈는 괜찮다.
수요는 있다. 이거 확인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부동산하고 얼마만큼 협업이 돼 있고 이 호실에 대해서 얼마나 어필이 돼 있는지 확인하러 갔던 거잖아요.
네, 네.
확인해 보니까 어때요, 좀?
여러 군데를 다 봤는데 거의 다 등록은 돼 있더라고요.
예.
네네. 근데 딱 기억을 하는 데가 한 군데였고, 그래서 저희가 나머지 여러 군데 거의 다 다니면서 어필을 해놓고 또 제 부사장님 고객이니까 정말 신경 써달라고 음료 사다 드리고 하고 왔습니다.
예.
네.
그분들한테는 확실하게 제가 얘기했어요.
네.
제 고객이니까 이 호실만큼은 책임지고 좀 신경 써달라.
음. 네.
그렇게 요구하고 왔잖아요.
네, 잘하셨습니다.
예, 예.
네.
저희가 이제 차별화 전략으로 뭐 임대가라든지 똑같은 조건에 똑같은 인테리어를 하는 데보다도 제 고객님한테 전화해서 블라인드도 설치를 해주고 그 안에 이제 무조건 냉난방기는 룸 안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그것도 이제 해주시기로 했고, 또 그건 또 안 해줄 수가 없어요.
네네.
월세도 활용 공간에 호실로 봤을 때는 250만 원도 받을 만한데, 근데 우선은 연면적이 커가지고 경쟁을 하다 보니 처음에는 월세를 2,500에 250만 원을 처음에 내놓으셨대요.
그렇죠. 음.
그게 적정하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음, 음, 음. 네.
근데 적정한 가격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 가서 또 보니까 240만 원에 내려놓으셨더라고.
네.
우리가 제일 빠르게 임차를 맞출 수 있는 적정 가격이 내려보니 평당 31,000원.
네.
적정 가격이 220에서 230만 원 정도, 그 정도 측정을 뭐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코너실 전용 면적 48평 정도 쓰는 공간에는 쓰시는 분이 임대가도 굉장히 저렴하고 가성비가 상당히 좋다.
부터. 네. 네. 음. 음. 네, 저 생각도 그렇습니다.
예.
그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잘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서 체크하고 문제점이 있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부터 해가지고 일 처리는 다 하고 온 것 같아요. 이제 빠르게 저희가 임차인을 찾아서 빠르게 좀 계약할 수 있도록 저희 지산명가 잔금에 간다.
그렇죠.
화이팅!
화이팅!